음, 제 생각에는 뭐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지금 이제 과거에는 어, 우리나라가 대가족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정 내에서 어, 형도 있고 누나도 있고 동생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부지불식 간에 리더십과 팔로워십을 어, 많이 이제 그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형은 형으로서의 리더십, 어, 뭐 동생은 형에게 이제 팔로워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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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핵가족 시대가 되면서 이제 가정 내에서 그런 활동들을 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졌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미리 알게 되려면 아무래도 지금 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들이 좀 어, 시도돼야 되지 않나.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성인 돼서 하려면 어, 그동안에 내가 잘못된 습관을 바꾸기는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왕이면 어렸을 때부터 좀 좋은 리더십 습관을 어, 갖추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음,
막 그렇게 되면 어, 제 생각에는 아마 우리나라에 장차 조금 더 세련된 리더십이 나오고 리더십의 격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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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